어찌어찌 유튜브 영상 보고 오백 불에 삼 개월짜리나 육백 불에 삼 개월짜리나 삼백 불짜리 콘도를 하나 얻으니까 혼자 살기가 심심하네. 어떡하면 좋지? 유튜브 영상에 막 이야기해 놓은 사람들처럼 백오십 불에 아가씨 매반을 구해볼까? 그래, 그게 좋겠어. 자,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비엔티엔 구마다 방을 붙이고 <laughs> 구인 광고를 내고 단톡방에 얘기하고 전신주에다가 매반 구합니다. 한 달에 백오십 불, 이백 불 드립니다. 삼천 군데 보내보세요. 삼천 군데 붙이면 누가 이십사 시간 같이 먹고 자고 함께 거주하는 가정부가 오나 보십시오. 오기는 옵니다. 아침 여덟 시에 와서 열두 시까지 청소해주고 가고, 아니면은 뭐 오후에 왔다가 네 시쯤에 청소해주고 빨래해주고 가고, 나랑 같이 잠을 자자 이 집에서 기겁을 하고 안 합니다. 글쎄요, 뭐 한 천 불 준다고 하면은 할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것도 뭐 있을지 모르겠어요. 십 년 전, 오 년 전의 라오스가 아니랍니다. 그런데 영상에 보면 시골에, 한국에서 와서 시골로 가가지고 시골에 허름한 그 주택을 얻어가지고 산속 처녀들 백오십 불, 이백 불 주고 그냥 같이 와서 살면서 뭐 나랑 같이 있을 때는 속에다가 저 원피스 안에 팬티 입지만 이런 얘기한다는 그런 사람들 여기 있었어요. 코로나 때도 있었고요. 그 한국에서 뭐 봉사활동하고 남 돕겠다고 와가지고 여기서 그런 행동하다가 제가 그 이야기 듣고 영상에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그런 거 전부 과장되고요. 새빨간 거짓말 만들어진 이야기입니다. 그냥 와서 뭐 백오십 불, 이백 불씩 준다니까 친구들 여러 명이 와가지고 그냥 자기네들끼리 기숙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할아버지랑 같이 사는 거예요. 같이 잠자리 하는 게 아니라. 그런데 예를 들어서 비엔티엔 시내에서 그 조그만 원룸짜리 방을 하나 얻었어요.
뭐 삼백 불짜리를 얻었던 이백 불짜리를 얻었던 이백오십 불 얻었던 거주할 공간이 나오지가 않아요. 전원주택 같으면 되죠. 무반, 마당이 있고 일 층에 방 두 개 있고 이 층에 방 세 개 있고 화장실 두 칸, 세 칸 있는데 마당 있고 이런 곳은 가능해요. 그런 사람들이 돈만 페이만 맞으면 와서 자기는 이 층에서 거주하면 되니까 순수한 가정부니까요. 근데 그 조그만 원룸에서 매반 가정부랑 너랑 나랑 여기서 같이 생활하는 거야 그러면 다 기겁을 하죠. 그냥 칼만 안 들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나이 드신 할아버지가 나한테 달랠 걸 달래야지 다 달래네. 돈 이백 불 준다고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전원주택은 제가 권해드리진 않는 게, 전원주택은 보통 육백 불 정도면 비엔티엔 시내 얻어요. 마당 좀 있고 마당에서 물 뿌리면서 자동차 세차할 수 있고. 근데 이런 집들이요, 라오스에 오래 몇 년 사신 한국 교민분들은 관리가 가능해요. 거기에 어떤 풀이 자라고 언제 풀을 깎아줘야 되고 언제 뱀이 나오고 언제 도마뱀이 다니고 또 언제 도둑이 들어올 수 있고 씨씨티비를 한 막 한 일곱, 여덟 개 설치를 해놓고들 삽니다. 근데 씨씨티비가 있어도 여기는요, 도둑이 씨씨티비에 찍혀도 잡을 수가 없어요. 추적이 불가능합니다. 씨씨티비도 믿을 게 못해요. 그냥 내 혼자 마음의 위안일 뿐이죠. 그리고 전원주택에 살려면 개도 한 두 마리 있어야 되고요. 안에는 고양이도 한 두 마리 있어야 돼요. 해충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바깥에 뱀이나 이런 거, 전갈 이런 거는 개들이 잡고요. 안에 돌아다니는 해충 이런 도마뱀 이런 건 고양이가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봐보세요. 나 혼자 사는데 매반 하나 들여와야지, 개 두 마리 들어와야지, 고양이 두 마리 들여와야지. 개하고 고양이 사료값이 집 임대료보다 더 나갑니다. 매반 월급보다 더 나갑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고요. 그냥 한 달살이, 두 달살이, 삼, 삼 개월살이 하시면서 살살 다니시다가 마음씨 착한 처자가 나이든 나도 좋다고 하면 그때 어떻게 넌지시 이야기를 건네보세요. <laughs> 아셨죠? 네, 많은 한국의 시청자님들이 궁금해하는 사항이, 라오스에 오시면 한국 같은 아파트나 연립주택 임대해서 사시는 거에 관심이 많죠. 한국은 보증금이 있습니다. 보증금에 월세가 있고 전세가 있죠. 라오스는 보증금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라오스는 전원주택, 주택을 얻던 콘도를 얻던 아파트를 얻던 보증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부담이 없는데, 대신에 콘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달 정도 산다 그러면 방을 잘 안 주고요. 최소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합니다. 콘도를 얻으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할 것, 콘도를 들어가는 진입로가 비포장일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사월, 오월, 유월 우기가 시작되거든요. 우기 때 집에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모터사이클을 타던 걸어 들어가시던 승용차를 가지고 가시던 진흙창 뻘이 돼버립니다. 그거 꼭 보시고요. 그리고 주인이 상주하는 곳인지 주인이 상주하지 않고 종업원만 있는 곳인지 꼭 구분하세요. 종업원만 있는 곳이면은 뭔가 살다가 하자가 생기고 보수를 요청할 때 즉시 이 조치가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집주인이 중국 사람이라면 들어가지 마십시오. 전기요금이라든지 각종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이상의 보증금을 요구하신다 하면은 계약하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서 삼 개월 사는데 삼백 불짜리 콘도에서 뭐 구백 불에다가 보증금 백 불 정도 주세요 하면은 괜찮습니다만, 삼백 불씩 삼 개월 구백 불을 주면서 보증금을 오백 불을 요구하는 집은 들어가지 마십시오. 나중에 그 보증금에 대해서 어, 다시 찾지 못할 확률이 많습니다. 뭐 못 하나 받고, 뭐 벽지 하나 찢어지고, 뭐 등 하나 그 케이스가 깨지거나, 여기 콘도들은 이제 밥해 먹을 수 있는 그릇이라든지 주방도구, 숟가락, 젓가락 다 있습니다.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 인덕션 그런 거에서 조금이라도 고장이 되면 그 보증금에서 새 물건값을, 구입비를 아예 공제해 버리려는 속셈입니다. 그런 집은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리고 유난히 보니까 아우, 아파트 콘도가 저렴한데 아우, 세대수가 많습니다. 세대수가 많으면은 여기 건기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에어컨 안 트는 그 겨울철 건기 때는 전기요금도 많이 안 나오지만 전기 과다 사용으로 인해서 전기 다운이 안 되는데 사월, 오월, 유월 여기 엄청 덥거든요. 그때 집집마다 에어컨을 돌리기 때문에 너무 세대수가 많은 집은 전기 정전이 상당히 잦습니다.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뭐 한국처럼 한국전력이 있어가지고 각 시별로 구별로 지사가 있어서 빠른 후속 조치가 없습니다. 전기 한 번 나가면 뭐 운 좋으면 두 시간 만에 들어오고요. 저녁 때 나간 전기는 그 다음날 아침에야 돼서 들어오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더운 나라 우기 때 선풍기 바람 안 나오고 에어컨 작동 안 하면요, 집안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낮에 지표열과 태양열에 달궈진 건물이 새벽까지 식지를 않는데 냉방기구가 작동을 안 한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정전이 되면 라미 데리고 라미 엄마랑 차에 가서 몇 시간씩 에어컨 켜놓고 기다리고 있다가 들어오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리고 콘도 요금은 사실 콘도는 요즘은 그렇게 하는 곳이 있어요. 어, 오백 불에 삼 개월 프로모션 하는 콘도가 있는데 방이 한 사오십 개 되는데 늘 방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곳은 방이 따닥따닥 따닥 붙어 있어요. 고시원처럼. 그러니까 방음이 전혀 안 되죠. 그리고 한국인들 밀집 지역 거의 육십 개 방에 한국인이 한 오십 분 정도 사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삼 개월에 육백 불 하는 콘도 있고요. 삼 개월에 칠백오십 불인데 프로모션에서 칠백 불에 주는 콘도 있고요. 그런 콘도들의 공통점은 복도에서 방 들어가는 도어가 상당히 촘촘히 붙어 있어요. 그리고 방이 딱 들어가면 이백오십 불 미만의 콘도들은 보면은 거의 원룸으로 보시면 돼요. 들어가자마자 바로 잠자리 침실 있고, 그 옆에 식사해 드실 수 있는 취사시설 간단하게 있고, 화장실 좀 작게 있고. 요즘 제가 빈방이 많으면 좀 다니면서 촬영을 하면 좋겠는데 빈방이 없어서 콘도 아는 분 사장님들 찾아가도 빈방이 없는데 남의 살림하는 집에 가서 찍을 수가 없어서 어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지난 과거 영상을 이렇게 올리면서 지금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비엔티엔 시내에서 조금 벗어난 곳, 저 농카이 가는 쪽에는요, 그 삼백 불 콘도가 방 하나, 거실 하나, 화장실 두 개짜리도 있어요. 근데 건물은 조금 오래됐고요. 안에 가재도구도 이렇게 막 럭셔리하진 않아요. 뭐 타일로 이렇게 주방이 이루어져 있고 좀 투박한 분위기고, 어, 이 소파라든지 테이블 이런 게 그냥 나무로 뚝딱뚝딱 만든 그런 분위기인데, 그래도 뭐 이백오십 불, 이백 불짜리 콘도에 비하면은 꽤 넓은 편입니다. 그리고 라오스에서 콘도는 방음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애인과 부인과 또는 밤마다 천국 하시는 분들은 조금 비용을 주고라도 오백 불 정도 콘도 가셔야 방음도 되고 방도 좀 넓고 방하고 방 사이 간격도 넓어서 층간소음 이 피해를 안 보시고 편하게 지내실 수 있다라는 거, 어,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그 콘도나 그 또는 저렴하게 뭐 홍태호를 좀 알아봐 달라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한 달에 칠, 팔만 원짜리 방, 십만 원 미만짜리 방 숙소를 좀 찾아봐 주실 수 있냐 하는데 저는 비추천입니다. 거기는 천장에 구멍이 다 뚫려 있어 가지고 이제 우기 때 댕기열 모기도 출몰하고요. 날벌레들이 불 켜놓으면 엄청나게 들어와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라오스 현지인들은 살아요. 왜? 어렸을 때부터 팍치 먹고 허브 먹고 허브 먹고 민트 많이 먹은 이분들은 잘 물것을 타질 않아요. 물리지 않는다는 얘기죠. 근데 한국 분들은 너무 많이 물려서 병원에 실려가는 수도 있고요. 라오스의 위대한 군왕들, 태국의 역사상 위대한 국왕, 국왕, 국왕들, 뭐 나레수원이라든지 이 버마로부터 이 독립하게 되는 나레수원 국왕이라든지 줄라롱콘 대왕의 국왕 아버지도 모기에 물려서 돌아가셨고, 유명한 태국의 왕들은 전부 모기에 물려서 돌아가셨다는 사실 잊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홍태호는 한국인들은 비추천이고요. 차라리 저렴하게 사시려면 삼 개월에 오백 불짜리 콘도 비엔티엔 시내에 있으니까 방이 없으면 웨이팅 대기했다가 기다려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